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육십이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장에서 이사야는 반드시 영광스러운 메시아 왕국이 실현될 것과 성도들도 그날이 속히 임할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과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의 사랑을 받게 되는 성도들의 영광은 아름답게 단장한 신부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계신가를 강조하며 전한 말씀입니다. 메시아는 그의 백성이 영광을 누리게 될 때까지 사역을 쉬지 않으실 것이며 따라서 온 세상은 그의 백성들이 누릴 영광을 반드시 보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본문에는 그동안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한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여 그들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열왕들이 이스라엘의 공의와 영광을 볼 것이고 여호와의 입으로 그들에게 새 이름을 주실 것이고 여호와의 아름다운 면류관이 왕관이 될 것이고 하나님은 다시는 이스라엘을 버리운 자라 아니하며 내 땅을 황무지라 칭하지 아니하고 너를 헵시바라 하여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고 내 땅이 결혼한 바 될 것이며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실 것이라 했습니다. 특별히 본문 사 절에서 헵시바 뿔라가 언급되는데 이사야 사 절에서만 나오는 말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게 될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헵시바란 내 기쁨이 그에게 있다라는 의미로 히스기야 왕의 왕비 이름이기도 합니다. 아마 이 명칭은 아름다운 신부를 향해서 부르는 통상적인 호칭인 듯한데 헬라 성경은 내 기쁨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온을 상징하는 새로운 이름으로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 돌아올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뿔라는 결혼한 여자를 뜻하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버림받은 여인 같지 않고 다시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결국 헵시바와 뿔라는 유다 사람들의 바벨론 포로로 인해서 황폐해진 땅이 복구되고 회복되어서 결혼의 기쁨 같은 즐거움을 갖게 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세상 열방들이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이라 불러준다라는데 어찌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붙여준 이름이겠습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이 같은 축복으로 거룩한 백성이라 칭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는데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식물로 주지 않을 것이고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으로 마시지 않게 할 것이라 하셨습니다. 본문 육 절과 칠 절에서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웠다 언급하는데, 성벽 위에 파수꾼이란 곧 온종일 쉬지 않고 부르짖는 파수꾼은 예루살렘을 지키는 경건한 기도의 용사들을 가리키는 비유인데, 파수꾼이 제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되면 하나님의 도성은 안전하게 지켜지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날들은 대부분 아침 일찍 시작하고 밤늦게 끝나는데 하루는 정말 바쁘게 지나가는데 하루 종일 무엇을 하느라고 그처럼 바쁜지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조차 없지는 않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바쁜 중에도 깨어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만일 기도 없이 바쁘기만 산다면 우리 성벽은 자신도 모르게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깨어 기도로서 자신의 성벽을 수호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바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육십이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인해서 땅이 황폐해진 땅이 회복되어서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영적 이스라엘이 된 우리 믿음의 성도들 역시 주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주님이 회복의 손길을 위하여 열심을 내게 하옵시고 공의를 행하고 새롭게 변화된 삶으로 불쌍한 영혼들을 위하여 전도의 사역자로 세우셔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기치를 높이 드는 사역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